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오늘 상품은 어, 점퍼, 나그랑 점퍼예요. 어, 제가 팔이 좀 짧고 어깨는 큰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팔이 더 길게 느껴지실 거고요. 사이즈는 뭐 칠칠팔팔 다 될 것 같아요. 조금 사이즈 오 이렇게 입으시는 분들, 아니면 어깨도 작고 이게 저한테도 좀 왜 너무 박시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작으신 분들은 요거 좀 추천드리기 조금 그렇고, 조금 이제 칠칠팔팔 되시는 분들 이쁘게 잘 입어질 것 같아요. 편하게 잘 입어지시고요. 또 이렇게 이제 나그랑이 좋은 이유가 그 속에 어떤 옷을 입어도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후드가 있고요. 그냥 턱 걸쳐 입기 좋은데 조금 편하게 걸쳐 입기 좋고, 사이즈 키 많이 안 크신데 좀 키가 크셔도 별 관계는 없고요. 어, 조금 약간 사이즈를 조금 크게 입으시는 분들 괜찮을 것 같긴 하세요. 그리고 디자인이 조금 뭐 컬러나 그 다음에 이제 원단도 어, 좋고 컬러도 좋고, 컬러는 그레이하고 투, 이게 투톤이 나요. 투톤 그레이고 투테, 투톤으로 브라운이에요. 베이지라 그래야 될지 브라운, 브라운이라고 그래야 되겠죠. 음, 사이즈 되게 이제 편하게 좀 입기 좋고요. 어, 지금 이 상품은 저 계속 이 티는 계속 했던 티예요. 지금 제가 그냥 이게 봄대도 그냥 만만하게 입기 좋고 이래서 어, 사이즈는 칠십까지 되고 어, 이렇게 그냥 무난한 티고요. 앞선이 이렇게 갖고 제가 이제 자꾸 배 커버돼요 소리를 많이 하는 상품이에요. 근데 이렇게 입으면 뭔가 좀, 어, 너무 밋밋하다. 그래서 조끼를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니까 반짝이 조끼인데 그 이렇게 비즈가 달려가지고 조금 색다르게, 아니면 블랙 아니더라도 좀 이제 이 비즈가 까만색이니까 뭐 회색이나 이런 데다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요 이 상품이 배나 이런 부분을 다 덮어줘요. 그래서 디자인이 이제 너무 밋밋할 때 그냥 같이 이렇게 어, 좀 너무 블랙으로 입어갖고 좀 너무 블랙 블랙하다 싶을 때는 이렇게 또 같이 붙여놔도 괜찮고요. 그리고 뭐 저는 이제 이 상품들을 가장 무난하다고 얘기하고 우리 고객님들께도 이제 어, 요거 세 가지 세 가지 디자인이에요. 요거는 이제 벨트 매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잘 입으실 상품이니까 이게 제가 자신 있게 고객님들께 어, 요거는 잘 입어져요. 저도 입었고 뭐 이렇게, 이렇게 여기 영어 있는 거 있었고 이렇게 벨트 매는 게 있고 여기 옆 트임이 살짝 있는 게 있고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소매도 괜찮고 뭐 소재도 괜찮고, 만약에 이제 다니다가 어디 뭐가 좀 묻었거나 이럴 때 그냥 수건에다가 물 같은 거 묻혀갖고 그냥 쓱쓱 닦아도 돼요. 지금 겉 그거는 이제 넣어 놓을 때 음, 드라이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입는데 너무 블랙 블랙 하니까 살짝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안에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으시고, 바지가 어, 이제 저 아직까지는 이게 약간 좁은 배기 바지를 했었고요. 이제 블랙으로 품절이 됐고 이제 브라운은 있어요. 그리고 이 바지는 약간 통이 넓은 배기예요. 근데 어, 이제 기모가 들었긴 했는데 많이 두껍진 않잖아요, 이런 옷은. 근데 이제 바람 안 들어가니까 따뜻해요. 그러니까 이런 바지는 레깅스를 안에 도톰하게 입고 입으시면 뭐 겨울에 입기 딱 좋고요. 어, 사이즈 칠칠팔팔도 입을 수 있겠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넓으니까 다른 옷을 이렇게 코디할 때 좀 짧아도 코디해도 이쁘고 길어도 코디해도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브라운하고 두 톤, 두 컬러가 있는데 어, 그냥 부드럽고 또 조금 새롭게 어, 다른 뭐 디자인하고 맞춰 입기가 코디하기가 되게 좋은 상품이 돼서 이 상품은 어, 고객님이 하나가 하나씩 갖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소리를 해요. 그리고 알맞아요. 이렇게 어, 통도 좀 알맞다고 할 수 있고, 그러면서 너무 통바지 아니고 밑으로 살짝 배기고요. 사이즈 되게 여유 있고, 저 육십육 입는데 제가 입어도 아무 그거 없고요. 팔십팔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장만 보시고 그렇게 입으시면 되고, 그냥 부드럽고 편해서 조금 음, 상품을 우리가 바지는 기본으로 어떤 바지 어떤 바지 정장 바지 있어야 되고 통바지 있어야 되고, 또 좀 추울 때 기모 배기 바지 같은 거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코디를 위해서 또 이런 바지도 하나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밑에 옷들이 정해지면 위에 옷은 어떤 옷을 입어도 이제 내가 기본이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입으면 된다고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고객님들 갖고 계신 점퍼, 바바리 그냥 다 입어도 될 것 같고요. 조금 추우시면 여기다가 우리 쭈구리 티 있잖아요. 그거를 그냥 어, 네이처럼 여기 이제 목선 헌하니까 그렇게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어, 편하게 예쁘게 잘, 또 제일 중요한 거는 농, 농에 옷이 되게 많은데 코디할 게 없다. 저 웃돌이가 이쁜데 밑에 옷은 하나도 없다. 뭐 이런 그것 때문에 기본을 이제 어, 바지나 스커트나 이런 거를 기본으로 좀 해놓으시면 나중에 어떤 옷이 있을 때 코디하기가 되게 좋아서, 그러니까 기본으로 몇 가지를 맞춰 놓으세요 소리를 해요. 그러니까 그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어, 먼저 번에 이 상품은 했었는데요. 저는 안에 털 든 거 하고 너무 따뜻해서 수선을 일단 저는 하나 맡겼어요. 그러니까 이 나이에 칠십이 다, 다 돼가는 나이에 이런 거 입어도 되나? 어, 이런 부분이 아주 없는 거는 아닌데, 그래도 뒤에가 좀 그렇죠. 어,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큰 거예요. 팔, 팔하고 어, 통도 좀 줄일 수 있으면 줄여달라 해놨는데 이제 할지 좀 할 수 있는 만큼 자기가 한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그냥 가죽 바지 입어도 괜찮고 통바지 입어도 괜찮고 배기 바지 입어도 괜찮고요. 기장 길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요런 상품이 청하고도 되게 잘 받아요. 이게 약간 어, 좀 비즈가 있으니까 약간 화려한 그런 느낌 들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으셔도 좋은, 좋을 거예요. 근데 사이즈가 이게 어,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풍성하게 해갖고 키 커갖고 막 그렇게 입잖아요. 근데 이제 키가 많이 안 크니까 너무 풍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줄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줄여달라고 지금 얘기를 하-, 해놓고 맡겨놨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이걸 입었는데 하얗게 막 묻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청소기, 조그만 청소기 갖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한번 어 이제 해보고 그 다음에 테이프를 한 번씩 싹싹 했었어요. 그러니까 고객님들도 이제 약간 좀 묻어난다 싶으면은 그렇게 어 좀 테이프 가지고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묻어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묻어나잖아요. 처음에 하얗게 묻어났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우리 고객님들 조금 뭐 젊게 또 그냥 딸하고 같이 어 입어도 되는 상품으로, 그리고 가볍고 따뜻하고 되게 따뜻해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서 이거 그냥 하나 입어보세요 이런 소리를 하고 싶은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고객님이 이걸 주문을 하셨는데 어, 키도 작고 좀 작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옷 너무 풍성해요. 그러니까 난 그렇게 풍성해야 멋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좋아하는 분들이 다 그렇게 있으니까 어, 이분이 옷을 또 그렇게 입으시는구나. 어떤 분들은 사이즈 좀 체격은 칠십칠 이렇게 입는데도 뭐 옷이 크다고 막 이야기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는 팔십팔이 입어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팔이 있는 데는 보시면 디자인은 참 예쁘게 잘 나왔어요. 여기는 이제 뭐 다 완전 가죽은 아니지만 청하고 배색을 해가지고 무스탕, 음, 배색을 넣어놨고요. 요런 데도 이제 무스탕 배색이에요. 그래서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으면서 어 그냥 조금 젊은 감, 근데 너무 주책스러운 젊은 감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어 어떤 엄마들은 보면은 막 딱 붙는 옷을 입고 왜 짧게 입고 막 이래가지고 그렇게 입잖아요. 그거는 이제 너무 젊어 보이려고 애쓰는 어떤 그런 부분도 없지는 않을 거고, 이제 뭐 공치고 하는 분들은 그렇게 입지만, 그런데 이, 이런 상품은 그냥 캐주얼한 상품을 편하게 잘 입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옷 뭐 과하게 그렇게 입는 편은 아닌데 어 요거는 입어도 되겠다, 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바지가 골덴 통바지가 하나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바지가 너무 커요. 칠칠팔팔 입을 수 있고요. 조금 작으신 분들은 이건 좀 안 되겠다 싶고요. 칠칠팔팔 되는 분들은 너무 잘 입으시겠어요. 그리고 기장이 어, 저한테 조금 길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뭐 기장수선은 괜찮으니까 혹시나 이제 바지가 이렇게 통바지, 바지는 이뻐요. 그냥 이렇게 옷에 받쳐 입기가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컬러도 왜 아이보리인데 약간 베이지빛 나는 그 컬러가 너무 화이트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고요. 아이보리인데 예쁜 아이보리예요. 그리고 주머니 있고 이제 밴드로 허리 되고요. 저도 육십육 정도 입는데 이렇게 이제 많이 커요. 그러니까 되게 이런 바지는 원래 크게 입는데 그래도 뭐 오육육 입기엔 조금 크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칠칠팔팔 입는 분들 되게 편하게 잘 입으시겠다 싶어요. 그리고 티도 이제 이 니트는 전에도 한 적이 있었는데 여기 지퍼가 있어요. 근데 지퍼 열, 열 그건 없고 이제 그냥, 어, 모양이고요. 어, 상의도 칠칠팔팔까지도 입을 수 있어요. 여기가 좀 여유가 있게 나와서. 그러니까 이제 상의는 제가 육십육인데 그냥 제가 입어도 예쁘고, 뭐 키가 좀 크시면 오 되시는 분들 그냥 키가 크시면 팔도 길잖아요. 그러면 진짜 풍성하게 입어도 이거는 이쁜 상품이고요. 바지는 칠칠팔팔이지만 상의는 사이즈 큰 관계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팔이 좀 짧으니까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한 단을 접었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이런 상품은 조금 작은 한, 그러니까 아주 한 끗 차이, 조금 차이인데 바지가 만약에 이렇게 됐으면 이 부분이 되게 보기 싫을 수 있어요. 근데 살짝 이제, 어, 제작하시는 분들이 좀 이런 거는 이제 뭐 아시고 하셨겠지만 조금, 예, 약간 이렇게 됐기 때문에 아주 작은 차이인데 이게 괜찮고요. 만약에 이렇게 돼가지고 하는 것 같으면 이게 조금, 어, 뭐 배가 나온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이제 조금 신경이 쓸 수 있고요. 그냥 이렇게 보일 듯 말 듯 그냥 틈 약간 이렇게. 그리고, 어, 기장도 길고 이제 물론 이 바지하고도 예쁘지만 스커트하고도 예뻐요. 이런 거, 이런 상품은 밑에 이제 주름 스커트 있으시면 주름 스커트 있고, 뭐 이렇게 촌스러울 만큼 막 무늬가 화려한 스커트가 있으면 그런 거하고 입어도 예쁘고요. 우리 그 꽃 스커트 있잖아요. 그런 거하고 같이 입어, 입어도 그냥 괜찮을 테고요. 그러니까 이 티 하나에 입을 수 있는 상품은 되게 많아요. 우리 가죽 바지하고도 입을 수 있고요. 어, 조금 이따가 가죽 바지하고도 한번 입어보고 스커트도 같이 좀 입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어, 편하고, 또 이렇게 넓은 옷은 제가 이제 여기 팔이 잘 안 들어가요 그랬는데 나그랑을 이렇게 폭 넓은 게 아니고 이게 넓은 거잖아요. 이 상품이 나그랑이 아니기 때문에 이 상품을 가지고 이제 많이 그걸 하는데요.
물론 이게 도톰한 게 들어가니까 뭐 아주 얇은 거 들어가서 얄쌍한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그냥 겹쳐 입을 수 있어요. 요 정도 입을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안에 이만큼 넓어요. 넓은데 이렇게 살짝 말려 들어가는데 불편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도 입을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겨울에 어 저는 이제 요 속에다가 쭈구리 폴라 입었어요. 쭈구리 폴라가 어, 스카프 안 하고 그냥 편하게 입기는 이만한 상품 이상 없을 것 같아요. 어, 편하게 그냥 거의 네이처럼. 그런데 목선도 이쁘게 감춰지고 어, 컬러는 뭐 핑크도 있고 블랙, 그레이, 브라운, 그린 컬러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투톤이 나는 것도 있어요. 투톤으로 있는 것도 있고 이래서 그 이제 보내달라 그러면 사진을 컬러를 따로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고객님들 필요하신 상품 있으시면 화이트도 있고요. 화이트가 또 의외로 어, 셔츠 같은 거 속에 입어도 되게 괜찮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가격 대비 그냥 이렇게 조금 몇 장을 해 놓으시면 편하게 잘 입어지는 상품이 아닐까 해요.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음, 고객님들 갖고 계신 옷하고 이제 활용하시게, 고객님들 갖고 계신 뭐 어떤 옷이 있다면 블랙이 좋은 점이 그거잖아요. 어떤 색깔을 맞춰도 같은 블랙으로 맞춰도 아이보리로 맞춰도 뭐 카멜로 맞춰도 다 괜찮은 컬러가 블랙이에요. 그래서 고객님들 그냥 잘 안 입고 농속에 이렇게 들어있는 스커트나, 근데 이제 쫄 말고 어, 스커트나 아니면 통바지나 그냥 배기바지나 약간 풍성한 게 있으면 더 좋고요. 그런 게 있으시면 같이 매치를 해보세요. 편하게 잘 입으실 상품이에요. 어, 옛날 우리 클 때 어른들이 약방에 감춰, 약방에 감춰 그 말 참 많이 하셨는데 어, 제가 이 치마를 보면서 약방에 감춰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냥 웬만한 데 어디든지 다 그냥 어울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먼저 번에 제가 자꾸 고객님 여기 어, 부해 보일 수 있어요. 이게 원단이 이렇게 힘이 있어요. 뭐 이렇게 이제 뭐 두꺼운 건 아니고, 근데 이제 프라다고 이러니까 프라다고 섞여서 면하고 섞였으니까 조금 힘이 있는데, 요즘에 어떤 되게 인기라는 스커트들 보니까 막 이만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건 우리 거는 그거보다 안 그렇고 되게 괜찮은데 내가 너무 우리 고객님들께 좀 그, 그렇잖아요. 너무 날씬하게 다 보이진 않는데 뭐 이렇게 날씬해 보이기를 원해가지고 내가 자꾸 조금 그렇게 하나 이런 생각이 요즘은 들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 그거 하시면 뭐 부해 보이기보다 너무 짧게 입으면 이제 혹시나 이런 데가 약간 배 부분이 그래 보일까 싶어서 그러는데, 이렇게 맞춰 입으면 어, 너무 깨끗하고 좀 약간 화려한 감이 살짝 있으면서 어, 충분히 예쁠 수 있고요. 이런 스커트, 스커트는 좀 있으시면 저희 옷은 언밸런스로도 많이 입고 막 이렇게 어, 지그재그로 되기도 하고 좀 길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맞춰서 입기가 너무 좋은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십이월이고 조금 조금 하면 그냥 일월, 이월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절이 별 관계없이 뭐 약간 겨울, 그 다음에 초봄, 어, 얼마든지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서 더 좋고요. 다른 옷하고 활용하기가 더 좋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뭐 칠칠까지는 충분히 입으시고 뭐 조금 더 크게도 입을 수 있어요. 여유가 있어요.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냥 뒤에는 무지고요. 앞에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무밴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되게 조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또 살짝 조금 화사한 느낌이 있어서 좋지 않나 싶어요. 어, 이제 가죽 바지도 이게 약간 배기 바지인데 좀 통이 넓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물론 하피예요. 그리고 되게 부드러운데 어, 이제 기모가 많이 들어있지 않으니까 뭐 따뜻한 건 아니에요. 바람 안 통하고 뭐 레깅스 안에다 입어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입으시면 어, 이건 어, 코디하는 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칠칠, 팔팔까지도 입을 수 있고 오대도 이거 그냥 항아리형으로 이렇게 해갖고 오가 입으셔도 괜찮고 전 육십육이거든요. 저는 이제 꽉, 꽉 조이는 걸 못 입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그리고 사이즈가 되게 여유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좀 넓기 때문에 그 스커트처럼 이렇게 어, 어떤 거 붙는 상품이 좀 안 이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더 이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반통바지 같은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 옷도 이 컬러하고 블랙이 있는데 이 컬러 그거 하시면 약간 카멜톤이잖아요. 브라운인데 칙칙하고 어두운 브라운 아니고 카멜톤이거든요. 그래서 그 옷을 다른 걸 맞춰 입을 때 블랙이든 카키든 뭐 다른 색을 맞춰 입을 때가 되게 좀 잘 맞춰지는 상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또 어, 이런 상품은 약간 광택이 있잖아요. 그래서 블랙 블랙을 입어도 보기 싫지 않아요. 그냥 어두운 느낌 아니고 블랙 블랙을 해도 이제 바지가 광택이 좀 있으니까 그냥 좋고, 어, 요건 그냥 이렇게 편하게, 너무 편한데 어, 코디는 하기가 조금 다른 상품하고 코디하기가 되게 편한 상품, 음, 그렇게 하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니트 하나가 어, 너무나 많은 이제 약간 도톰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날씨 따실 따뜻할 때는 어, 스카프나 숄 같은 거 하시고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되고, 속에 예, 이런 티 입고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하고 이제 차 안에다 코트 넣어놨다가 그냥 추우면 코트 걸쳤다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옷이고요. 따뜻하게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고객님들이 편안하게 잘 입는 누빈 바지예요. 누벼져 있고 사이즈는 칠칠까지 충분히 입어지고요. 조금 더 크셔도 돼요. 그리고 밑에 이제 셔링 잡아가지고 배기 바지로 만들어 놨고요. 기장은 어 제가 이제 백오십육인데 저보다 더 키가 크신 분들도 괜찮고요. 또 그 하신 기장을 이제 줄일 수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 단 접어도 괜찮으세요. 접어가지고 접으실 때는 이걸 이렇게 밀어서 뒤로 밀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덮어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키에 따라서 그렇게 입을 수도 있고, 우리 고객님들은 지금 이제 그거 하면 이거 어, 저는 이제 고객님들 그 성함 옆에 고객님 키나 사이즈를 등록을 해놔요. 그렇게 하면 어, 고객님 이거 좀 짧겠는데 뭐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하면 내가 알아서 고쳐 입을게 이제 이렇게 많이 하시고요. 수선을 되게 잘 해 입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입으시고, 바지는 이제 요거는 카키빛 나는 베이지예요. 그죠? 여기 이제 카키 베이지고요. 블랙이 있고 브라운이 있어요. 근데 어 이제 다른 누빔 바지하고 이렇게 보니까 이게 좀 너무 너무 예쁘지는 않은데 너무 편하고, 또 어, 아 이렇게 뭐 우리가 동산 바지 그런 것처럼 이렇게 막 세련되고 너무 멋있고 그렇지는 않은데 아무 옷이나 다 코디하기가 좋으면서 따뜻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상품이어서 우리 고객님들 좋아하시고, 저도 이제 이 바지를 조금 다른 배, 이렇게 누빔 바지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하니까 이 바지가 더 나은 것 같아서 이 바지를 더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음, 되게 편하게 잘 입어지세요. 그리고 카키 베이지인데 위에 티가 기모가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 봄까지도 입을 수 있는 티예요. 이렇게 카키인데 어, 이제 시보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머니가 주머니 있는데 누빔으로 이렇게 이 자체가 이제 약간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어, 티인데도 조금 겉옷 같은, 예, 이런 누빔이 이제 약간의 그 차이 같은 게 조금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도 누빔으로 해가지고 스트링으로 조여놨어요. 근데 풀면은 그냥 박시하게 돼요. 근데 제가 이제 약간 셔링을 잡아가지고 끈을 이렇게 놔두면 보기 싫잖아요. 그리고 이런 게 풀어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살짝 이제 묶었어요. 이렇게 하고 셔링을 잡아 입어도 좋고 조금 더 잡는 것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해서 셔링 잡아서 입으셔도 좋고요. 이제 어 저는 속에다가 이렇게 이제 레깅스를 레, 밑에도 레깅스 입고 항상 네이처럼 얇은 티, 요즘은 네이가 이렇게 티로 잘 나오잖아요. 그리고 목선도 많이 파지고 그런 걸 해가지고 입어요. 옷은 겨울에 두꺼운 거 두툼한 거 입어갖고 부하게 보이는 것보다 얇은 걸 두 개, 세 개 입어가지고 따뜻하게 입는 게 훨씬 따뜻하기도 하고 옷도 태도 나고요. 그래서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스카프를, 목이 허전하니까 스카프를 뭐 다른 것도 괜찮고, 우리 또 그 샤스커트, 저 스카프 있잖아요. 그런 것도 괜찮고 뭐 이런 것도 괜찮으세요. 이게 편하게 이게 이제 그냥 돌돌 말아가지고 할 수도 있고, 이제 목이 겨울 되면은 어, 티를 입든지 아니면 이렇게 스카프를 하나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고 뭐 그냥 코트 입으시면 그러니까 티가 이제 티셔츠인데 살짝 포인트가 있으니까 그냥 어디 가서 입어도 코트 벗으시면 그렇게 뭐, 어, 너무 집에서 입는 막 티 입고 나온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포인트가 있고 옷이 또 컬러감이 예쁘고 이렇게 맞춰 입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되게 좀 잘 입어질 상품들이에요. 이렇게 편안하게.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과 뭐, 어, 코트 종류들 좀 또 좋은 거 갖고 계신 고객님들 많으시잖아요. 뭐 핸드메이드나 아니면 이제 기본 코트 좋은 거 갖고 있잖아요. 아니면 또 오리털도 긴 거, 요즘은 뭐 오리털이라도 약간 코트 같은 거, 어, 그런 거 괜찮으실 거고, 아니면 이제 저희 제가 저거는 패딩인데 조금 이제 아 이거 판매해가지고 고객님들한테 요건 안 먹겠다, 그러니까 어, 좀 만족값을 어느 정도 드릴 수 있는 상품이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제 저 패딩을 어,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 상품이 이건 이 상품은 그렇게 이제 좀 괜찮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는데 생, 생각이 다 똑같은 건 아니니까, 그죠? 그렇게 해도 옷을 하면서 어떤 거는 아 이게 오리털인데 좀, 그러니까 제가 한 이 년 됐는데 오리털 좀 좋은 거를 샀어요. 근데 이제 까만 티를 이렇게 입고 나가면 그 브랜드에서 좋은 거를 입었는데 막 이렇게 허옇게 묻어요 좀. 그래서 이제 조금 입으면 뭐 어떤 거나 좀 다 오리털 종류는 다 그런 것 같아서 그냥 패딩은 그렇게 패딩이라도 저렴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좋아요, 상품의 느낌이. 그래서 저대로 그냥 입으셔도 괜찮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거를 하나 입고 코트 대신 입고 다녀요. 코트 그 참 우리 여자들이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전에 작년에 내 코트만 입고 다녔는데 그 오래 안 입어지고 이것만 또 계속 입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서 조금 편하게 조금 어 아무리 옷이 이뻐도 코디가 안 편하면 안 입어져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막 입는 옷처럼 이렇게 편하게 입는데 뭐 다른 거하고 입었을 때 컬러감이나 이런 게 이제 조금 살아난다고 생각해야 되나요? 그렇게 해서 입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 이제 보면은 이 가죽 바지 같은 경우는 이 컬러가 너무 진하지 않으니까 옷 맞추기가 참 좋으세요. 블랙하고도 물론 잘 맞고요. 카키나 베이지하고도 잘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또 비슷한 톤이라 하더라도, 너무 비슷한 톤이라 하더라도 약간 광택이 나기 때문에 조금 더 코디하기가 더 쉬워요. 근데 이렇게 지금 입고 가서 코트 입으면 뭐 겨울에 그냥 입은 그걸 빼고 이제 대신에 뭐 많이 두껍지 않으니까 뭐 레깅스나 이런 걸 입어야 되겠지만 속에 이제 하나 더 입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어 어디 이렇게 가실 때 너무 편한 차림이에요. 막 갇혀 있고 막 멋부리려고 애쓰고 한 모습이 아닌데 편하면서 그냥 가다가 코트 하나 턱 걸쳐 입어주면 또 목 허전하면 스카프 하나 하시고, 또 고객님들 갖고 계신 코트 같은 거 그냥 가볍게 턱 걸치시면 어, 이, 이 상품 같은 이렇게 맞춰 입었을 때는 뭐 블랙도 괜찮고요. 베이지나 뭐 약간 더 밝은 톤, 어, 그런 톤도 괜찮고 그냥 같이 컬러를 맞춰놨기 때문에 괜찮으세요. 이렇게 해서 맞춰 입으셔도 되게 좋고요. 또 이제 조금 더 이제 이런 거 같으면은 티 같으면 조금 늦게까지도 입을 수 있어서 더 좋을 수 있어요. 이제, 이제 편하고 컬러감이 이뻐서 어, 이렇게 입는 것도 괜찮다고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똑같은 바지에 이제 저는 이 상품이 너무 편하고 무난해서 이 고객님들께 이런 거는 조금 어, 준비해놔도 입기가 좀 좋을 거예요 소리를 많이 하는 옷이에요. 이건 머플러 달린 티셔츠, 여기도 이제 어, 살짝 특이하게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고요. 그냥 신축성 살짝 있는 칠칠까지 입을 수 있는 어, 티셔츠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그냥 박시하고 일자 핏인데 이제 이 조끼를 입음으로써 여기 좀 길고 이쪽은 좀 길고 짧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언밸런스가 되면서 여기 이제 이렇게 디자인이 지그재그로 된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근데 막 가장 편한 상품이 아닐까. 그냥 물에 빨아 입을 수 있고 조끼도 그냥 물에 빨아 입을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꼭 이 상품이 아니더라도 입고 이제 블랙이니까 모카색 있고 블랙 있고 또 연한 그레이가 있어요. 그렇게 이제 컬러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터들이니까 이렇게 특별하게 모양을 잡을 필요 없으세요. 그냥 어 이렇게 하시면 이게 터들이거든요. 그러면 그냥 한 안으로 쏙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시고, 머플러도 이제 목이 이러니까 뭐 스카프를 따로 할 필요도 없고 편하게 입고 그냥 살짝 어 포인트가 있는 상품이라서 이렇게 입으시고 가에 바바리를 입든지 뭐를 뭐 점퍼를 입든지 뭐를 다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보기가 되게 편안해 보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씩은 너무 멋있는데 막 억지로 모양을 갖춘 막 불편한 옷을 내가 예쁘게 입을 것 같은 그런 이제 때때로는 뭐 이렇게 약간 공주과 그런 옷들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지금 이런 상품은 그냥 정말 편하게 막 그냥 입다가 뛰어가도 아무 그게 없고 편한, 음, 그리고 아무데나 푹 주저앉아도 어, 되게 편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가에다가 이제 코트 입든지 점퍼를 입든지 이제 고객님들 갖고 계신 겉옷도 입으시면 어, 괜찮고요. 마찬가지로 뭐 블랙 이런 걸치는 거 있으시면 그런 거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편한 상품, 그러니까 어, 사이즈도 편안하고 디자인도 편안하고 또 가격도 뭐 어느 정도 편안하고, 근데 요 바지는 조금 더 그가지만 이런 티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래서 조금 막 빨아 입고 막 편하고 봄까지도 입을 수 있고, 이제 이 조끼나 이 티 같은 경우는 어, 가을, 겨울, 봄을 다 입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편안하게 이제 잘 입으시라고 또 이렇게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